자, 이번엔 6번 문제 풀어봅시다. 함수 fx는 2배 사인 제곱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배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플러스 5의 최대값을 알파라고 최소값을 베타라 했을 때 두 놈을 구해서 곱하래. 자, fx는 2배 사인 제곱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x. 자, 2분의 3파이란 건 2분의 파이의 3배, 홀수배니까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뀔 거야. 자, 2분의 3파이는 하나, 둘, 세 배를 간 다음에 마이너스 x니까 back을 하겠네. 그럼 몇 사분면이지 여기가? 1, 2, 3. 3, 4분면이네. 그러면 올사탄. 여기는 탄젠트만 양수야. 그러면 코사인은 음수가 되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뀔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. 자, 2분의 파이도 2분의 파이의 1배, 홀수배니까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겠지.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일단 여기까지 간 다음에 마이너스 x 또 back을 하네. 그럼 1, 4분면이야. 그러면 뭐 전부 다 양수이기 때문에 코사인은 그냥 사인으로 바뀔 거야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 얼마가 됐냐면 2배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배 사인 x 플러스 5가 돼. 자, 마이너스 코사인 x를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x, 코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랑 같지. 그래서 요 식은 이런 식으로 바뀌겠네. 그 다음에 여기서 사인 x, 여기도 사인 x가 있으니까 사인 x를 우리가 t라고 치환합시다. 물론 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로 움직일 거니까 t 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될 거야. 자, 전개해보면 요게 마이너스 2t의 제곱 마이너스 2t가 되고 요 2랑 5랑 해서 7이 되겠네. 자, 얘를 완전제곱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바뀌게 될 거예요. 자, 그랬더니 이거는 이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5. 자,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15. 여기가 꼭지점이 될 거야. 그런 이차함수가 그려지고 물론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. 자, 그런데 우리는 t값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랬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1, 1 요 사이만 보면 될 거야. 요 사이에서는 제일 큰 데가 어디야? 여기. 제일 작은 데는 여기가 되겠지. 그래서 자, 왜 이래? 최대값은 t가 얼마일 때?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여기 2분의 15를 갖고 최소값은 t가 1일 때 3을 가져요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란 게 최대값 알파라고. 그러니까 너가 펜슬이 꺼졌다. 쏘리. 너가 알파가 되고 너가 베타가 될 거야. 지금 구하란 거는 최대 최소 곱하랬으니까 이 두 놈을 곱하면 알파랑 베타랑 곱했더니 2분의 45 얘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채점 기준 한번 봅시다. Fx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고쳐서 이렇게 나타내는데 우리가 왜 쏘리, 에이, 그냥 갑시다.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데 여기에 3점을 줬어요. 그 다음에 뭐 이거 다 구해서 최대값 구하는데 또 3점을 줬어요. 최소값 구하는데도 3점을 줬어. 두 개 곱한 값 요거 구하는데 1점을 줬어. 자, 여기까지. 다음에 봅시다. 안녕.